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린이책을 읽는 손편지입니다. 오늘 들려드리고 싶은 동화는 핸드폰이 필요해? 라는 책입니다. 스마트폰 없이 신나게 할 수 있는 일 44가지. 작가는 필립 질베르 님이 글과 그림을 그리셨습니다. 한번 책을 같이 살펴볼까요? 스마트폰은 아주 멋진 발명품이야. 하지만 스마트폰을 쓸 수 없을 때도 멋지고 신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멋진 쇼를 하고 신나는 보드게임을 하고 재미있게 운동하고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 까맣게 잃어버리고 있던 바로 그 장난감 말이야. 밖으로 나가 산책을 하고. 개인적으로 저 이 그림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세상에 하나뿐인 장난감을 만들어. 그러다 보면 좋은 성적을 받고 멋진 꿈을 꾸고 놀랄 정도로 잘 집중하고 화가 나는 일도 줄어들지. 악기를 배울 시간도 생겨. 자연을 더 자세히 관찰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 많이 안아주고 서점에 더 자주 가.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내 방을 정리하고 이웃과 인사를 나누고 텃밭을 가꾸기도 해. 더 잘 참고 더 열심히 취미생활을 하고 친구들과 더 신나게 놀아. 엄마 아빠 일을 돕거나 멋진 아지트를 만들 수도 있어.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더 많이 더 깊게 생각하지. 직접 요리를 만들고 자연 속에서 놀고 친구들과 시합을 하고 새로운 놀거리를 찾고 마음껏 창의력을 발휘해. TV만 보고 있는 현대인의 모습을 풍자한 것 같아요.
꿀잠을 자고 주변을 잘 살피며 안전하게 다니고. 이 대목에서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네, 지나가다가 배달원이 스마트폰을 보면서 정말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는 걸 봤어요. 정말 무서웠어요. 그분은 목숨이 한 10개 정도 되는 분 같았어요. 성실하게 숙제를 하지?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던 시대가 어땠는지 조금 더 이해하게 돼. 발달됐다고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더 자주 밖에 나가서 놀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스스로 만들고 나만의 스타일을 찾고 <laughs> 멋지게 꾸미기도 하지? 지도 보는 법을 배우고 깜짝 놀랄 만한 영상을 보는 대신 이 대목이 전 되게 와닿았어요. 아이들이 정말 자극적인 영상에 노출되면 그 인생이 얼마나 무섭게 펼쳐질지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잖아요. 정말 피시라는 동영상을 보고 섭식장애를 앓게 된 초등학교 6학년 아이를 만난 적이 있거든요. 어린 시절에 아버지께서 보여준 그 애니메이션 하나 때문에 먹는 것에 큰 장애를 갖게 된 아이였는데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영상 때문에 무너진 아이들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봤답니다. 스마트폰은 아마도 그렇게 들어가는 문이 되겠죠. 어저께도 지나가는데 어떤 덩치가 좋은 아이가 동영상을 아주 크게 틀고 가면서 깔깔깔 웃으면서 보고 가는 걸 봤는데 이 시대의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반려동물과 더 많이 놀아주고 책을 많이 읽어. 네, 맞아요. 저는 유튜브는 블랙홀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유튜브를 본 시점이 정확히 독서를 멈춘 시점과 일치하더라고요. 아이러니컬하게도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브를 절제하자 <laughs> 이런 것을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스마트폰은 아주 멋진 발명품이야. 하지만 스마트폰을 쓸 수 없을 때도 우린 멋지고 신나고 재미난 일들을 할 수 있어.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참 많은 걸 느꼈습니다. 특히 은둔형 외톨이가 정말 일본이나 우리나라 정말 엄청난 많은 숫자로 늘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예전 뉴스에서 봤는데 2주 동안 밖에 나가지 않은 청년의 이야기를 보고 되게 가슴이 아팠던 적이 있는데요. 그는 학교 생활이나 직장 생활에서 왕따를 겪고 심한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사람들을 기피하게 되면서 집 밖에 나가지 않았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스마트폰에 중독되는 성향들이 정말 많이 보여주는데요. 어저께도 아주 유명한 강연자가 했던 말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자기가 갱년기 무기력증을 3년 앓았는데 그동안 자기가 한 거는 뭐냐면 3년 동안 유튜브를 봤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눈이 굉장히 나빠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기력에 탈출할 수 있는 길은 어떻게 보면 스마트폰 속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 밖으로 나가 책과 자연과 실제 off의 세계에서 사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것을 아이러니컬하게도 스마트폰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 아이들이 읽어도 좋지만 어른이 읽기에도 굉장한 훌륭한 책이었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이 필요하세요?